자, 이분 같은 경우는 미국의 대학원을 가고 싶은데 학점이 2점대인 분이신데 요분에게 제가 예전에 조언을 줬거든요. 근데 한 가지 제가 좀 더 드리고 싶은 말씀은 중간에 님이 말씀하시길 고수님이 정해주신 방향은 second bachelor degree였습니다. 근데 저는 정해주지 않았습니다. 저는 저라면 second bachelor degree가 가장 괜찮다라는 저의 생각을 이야기했을 뿐입니다. 정하는 거는 님이 하셔야 돼요. 인생은 항상 스스로 정하는 겁니다. 요게 잘 돼 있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인생에서 많은 어려움이 오게 됩니다. 누가 뭐 선생님이 말했다고 해서, 교수님이 말했다고 해서, 유명 정치인이 말했다고 해서 따라가면 안 돼요. 본인이 눈과 귀로 들은 거를 실질적으로 님이 생각해서 그것이 정말 자신의 삶에서 가치가 있을 것인가를 스스로 판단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정해주었다 이런 표현은 안 쓰시는 게 좋아요. 이런 컨셉은 삶에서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뭔가 잘못되면은 누군가를 원망하게 돼요. 누군가 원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그렇잖아요. 사람들도 다 뭔가 자기가 힘들어지면 항상 대통령을 원망하잖아요. 제가 이제 뭐 뉴스 보면은 가장 한심하다고 생각하는 댓글이 <laughs> 무슨 일이 딱 벌어져요. 그럼 댓글에 이게 다 누구 때문이다. 그러면 안 되죠. 남을 탓하면 안 됩니다. 남을 탓하는 게 남이 정해주는 걸 따라가고 남을 탓하는 게 이게 좌성향이에요. 그래서 좌파에 빠지면 항상 가난해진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그것이 정말 타당한지 그거를 이제 잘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자신이 스스로 결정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게 이제 좋은 거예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미국이 세계 최강대국이 되었던 거는 사람을 잘 따라가지 않아요. 그래서 미국이 독립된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면 유럽의 사람들은 기독교 정서가 있어서 그 로마 교황, 카톨릭의 교황을 따라가는 그런 분위기가 있거든요. 이거를 탈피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clears throat> 청교도고, 이 사람들이 그래서 미국에 온 거예요. 그래서 교황이 뭐라고 말하든 그 미국의 청교도인들은 전통적으로 교황을 적그리스도로 봤어요. 그러니까 유럽 사람들은 교황을 그 하나님과 하느님이라고 하죠. 가톨릭에서는 뭐 하느님과 인간 사이의 대리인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이 생각을 종교적으로 철저하게 reject하는 세력들이 청교도입니다. 청교도는 오히려 교황을 어떻게 보냐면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가로막고 하나님의 뜻을 왜곡하고 있는 존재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미국 사람들은 어떤 현상이 벌어지면 성경을 펼친 다음에 성경이 말하는 대로 따라가요. 사람을 따라가면 안 됩니다. 마찬가지로 님도 내가 정해주는 방향? 아닙니다. 저는 그냥 하나의 의견을 얘기했을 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옳은지를 님이 성경을 펼치고 이 사람이 한 말이 성경적으로 타당한가? 요게 바로 미국인의 정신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게 바로 이제 미국의 보수 우성향의 사상이에요. 사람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어떤 사건을 봤을 때 성경을 펼쳐들고 성경적인 원리로 그것이 설명이 되는가를 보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삶이죠. 님이 저번에 개신교인이라고 말씀하셔서 얘기해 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사람을 따라가면 안 됩니다. 자, 계속 읽어드리면 비용을 찾아보니 제가 현재 감당할 수 없는 금액이라 한국 학사 편입도 알아봤는데, 그쵸? 그 second bachelor's degree는 비싸요. 그러니까 미국의 대학교 3학년으로 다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근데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게 가장 깔끔한 방법으로 학점을 세탁하는 방법이죠. 왜냐면 그 이전 2.9대인 어떤 그 학교에서 그 좋은 성적만 쇽쇽 뽑아가지고 편입을 한 다음에 미국 대학에서 4년제 3학년부터 다시 이제 수업을 들어서 전공만 그래서 졸업하는 거니까 학점 세탁에 가장 유리한 방법이죠. 근데 비쌉니다. 하지만 가치는 있죠. 그래서 저라면은 좀 더 일을 더 해가지고 돈을 모아서 그렇게 가는 게 가장 깔끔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게 안 되면 한국 학사 편입도 괜찮은 방법이죠. 근데 한국 학사는 준비할 게 많잖아요. 빡세잖아요. 그 한국에 특히 학벌 안 좋은 사람들이 이 학사 편입하려고 되게 많이 하고 있으니까 이게 어렵죠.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post baccalaureate bachelor's degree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학위를 다시 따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코스 몇 개만 더 들어가지고 학점을 따는 건데 이거는 언제 하냐면 이런 거예요. 뭐 예를 들면 뭐 인공지능 뭐 대학원을 가려고 하는데 거기서 뭐 학부 때 통계 수업이랑 뭐 이산 수학 정도는 꼭 들어야 될 걸 이렇게 못 박는 대학원이 있거든요. 그러면 학부 때 본인은 뭐 예를 들면 그런 거랑 상관없는 전공을 해가지고 그 통계랑 이산 수학을 들은 적이 없다. 그러면 그때 이제 post baccalaureate bachelor 프로그램 이런 데 가가지고 대학원에서 요구하는 것만 딱 들을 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학점을 올리는 거랑은 크게 상관이 없죠. 학점을 올리기가 사실 쉽지 않아요, 그걸로는. 그러니까 post bachelor degree는 사실 좀 부정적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온라인 학위를 따는 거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견이 많으셔서 bachelor's degree 정도, 그러니까 학부 학사 학위 정도는 온라인으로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사실 미국 같은 경우는 온라인 학부를 나오든 정규 학부를 나오든 큰 차별이 없어요. 어차피 미국은 학벌 사회가 아니고 실력 사회이기 때문에. 근데 온라인으로 학부를 하게 되면은 나중에 님이 한국에 돌아와서 뭐 교수를 하거나 한국에서 대기업 들어갈 때 한국 인사과는 항상 발목을 걸 겁니다. 온라인 학사 학위를 굉장히 내려다보는 게 한국 문화거든요. 그러니까 학벌로서 잘 인정을 못 받아요. 이제 그거는 아시면 좋겠고, 한국에서. 근데 미국에서 평생 살 거다 그럼 상관없습니다. 근데 제가 한국인들이 온라인 학사 학위를 하려고 하면 좀 뜯어 말리고 싶어요. 왜냐면 사실 이게 미국인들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부터 자율적으로 공부하는 습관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미국 같은 경우는 학교에서 뭐 고등학교 때 사회 시간에 뭐 경제를 배운다고 하면은 한국은 그냥 책에서 그냥 뭐 수요와 공급이 뭐고 뭐 자본주의는 뭐고 공산주의는 뭐고 그냥 책에서만 그냥 배우잖아요. 근데 미국은 실습을 해요, 실습을. 그래서 막 프로젝트를 줘요, 선생님이. 그래가지고 뭐 슈퍼마켓에서 초콜릿을 뭐 500개 사가지고 동네 돌아다니면서 한번 팔아보라. 요런 프로젝트를 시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1달러에 초콜릿 사가지고 뭐 2달러에 팔아보면서 그 느낀 점들을 막 보고서를 쓰고 그렇게 살아있는 교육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 학생들은 온라인으로 수업을 듣는다 해도 굉장히 능동적으로 자기가 이제 핏을 잘 만들면서 나가거든요. 근데 한국 학생들은 이런 거에 익숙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그냥 수업만 듣고 시험만 보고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온라인 학위 과정은 그런 동료들과의 연구 프로젝트나 교수와의 인터랙션이 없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한국인들이 그 온라인 수업을 따라가게 되면 퀄리티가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정규 4년제를 나온 사람보다 실력이 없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그게 한국인들의 특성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은 자기가 편해 보이는 쪽으로 선택하려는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단점도 있다는 걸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상황들이 있으니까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개인적으로 제 경험상 봤을 때 한국인들이 온라인 학위를 하게 되면은 나태해집니다. 그리고 수동적으로 시험만 보게 돼서 교수와의 인터랙션도 없어져서 결국엔 오프라인 학교 나온 사람보다 실력이 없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한국 사람들은 그래요. 왜냐면 어렸을 때부터 받았던 교육이 그 수동적으로 주입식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주입식 교육을 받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오프라인 주입식 교육보다 더 실력 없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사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second bachelor degree로 미국을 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만, 그게 돈이 안 되면은 한국의 오프라인 대학교 학사 편입을 하는 게 개인적으로 저는 가장 괜찮아 보이고, 나머지는 솔직히 별로 안 좋아 보입니다. 그 망하기 딱 쉬운 그런 생각들이에요. 그러니까 쉬워 보이는 것들은 결국에는 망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다니고 있는 미국 회사 같은 경우는 출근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그냥 한 달 내내 회사를 안 나와도 됩니다. 집에서 노트북으로 일하면 됩니다. 그럼 사람들은 흔히 뭐라고 말하냐면, 오, 좋겠다. 나도 그 회사 다니면 맨날 집에서 그냥 일하고 회사 안 갈 텐데. 근데 집에서 일하면 능률이 더 떨어져요. 왜냐면 집에서 일하잖아요. 그러면 일단 늦게 일어나요. 뭐 한 11시쯤에 일어나가지고 아점이라 가지고 브런치 먹고 대충 일어나서 이제 노트북 켜고 일 좀 하다가 피곤해지면은 소파에 들어 누워가지고 TV 보다가 뭐 그래요. 그러다 또 잠들어요. 그러니까 사실 건강하게 일을 하려면 회사에 가서 내 책상에 앉아 있다가 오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제가 다니는 회사는 회사 안 가도 아무도 신경 안 써요. 그렇지만 그래도 저는 출근을 하는 편이에요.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을 먹고 회사 출근해서 책상에 앉아가지고 책상에 있는 그 책상에서 이제 노트북도 켜놓고 노트도 옆에 펼쳐놓고 필기도 하면서 아이디어 스케치도 하면서 일을 하다가 9시 좀 넘어서 아침에 그렇게 출근을 하고, 그 다음에 5시 되기 전에 집에 오고, 요렇게 했을 때 사실 일이 가장 잘 돼요. 그러니까 뭐 집에서 일하면 일이 더 잘 됐거나 뭐 부러워할 필요 없습니다. 결국 그렇게 하면은 사람은 나태해집니다. 인간은 나태해져요. 그렇죠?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공산주의를 제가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공산주의자들이 항상 하는 게, 혹은 사회주의자들이 한 달에 한 300만 원씩 정부에서 기본소득을 주면 좋겠다. 그렇게 하잖아요. 그리고 그 소득을 위해서 돈 많이 버는 재벌들한테 세금 왕창 뜯으면 되지 않냐. 굉장히 달콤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렇게 되면은 사회가 폭삭 망합니다. 북한이 대표적인 예죠. 그러니까 사실 쉬워 보이는 쪽으로 선택하면 안 돼요. 쉬워 보이는 쪽으로 선택하면은 망하게 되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채널에서 계속 좌파에 빠지면 안 된다, 좌파에 빠지면 가난해진다 계속 강조하잖아요. 그게 무슨 정당 활동을 좌파에 투표하시면 안 됩니다, 우파에 투표하십시오, 이 얘기가 아니에요. 인간의 성향을 말하는 거예요. 인간은 기본적으로 좌성향을 좋아합니다. 좌성향이란 거는 내 육신이 말하는 생각, 내 육신이 편한 생각, 내 육신이 듣기 달콤한 생각, 그게 좌성향입니다. 그래서 좌파 정당의 정치인의 말이 더 옳아 보이죠. 그 사람들이 뭐라 그러죠? 당신들이 지금 힘든 거는 당신 잘못이 아니고 사회가 잘못됐기 때문이다. 부자들이 굉장히 나쁜 놈들이고 부자한테 세금을 왕창 뜯어가지고 당신들한테 기본소득 뭐 매달 뭐 100만 원씩 주겠다. 달콤해 보이죠. 덥석 무는 순간 나의 삶은 나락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옳고 그름을 그 인간의 어떤 생각으로 분별하려 하시면 안 돼요. 인간의 눈에는 항상 딱 봐도 인간은 온라인 degree로 쉽게 싸게 빨리 끝나는 게 좋아 보이죠. 근데 온라인 degree로 하면은 실력이 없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그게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좀 노력과 시간과 돈을 투자해서 어디론가 가야 됩니다. 자신의 삶에서 벗어나서 어디론가 가야 돼요. 아시겠죠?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말들을 그냥 또 따라가실 필요 없어요. 님도 성경을 펼쳐들고 저 사람의 한 말이 옳은가 그른가를 스스로 판단하셔야 돼요. 그냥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 그냥 따라가면 그게 좌성향이에요.
누군가를 우상화하고 사람을 따라가는 그거를 성경에서는 그게 좌성향이라고 말합니다. 그럼 우성향은 뭐냐? 성경에서 말하는 거. 성경으로 세상을 분별하고 성경을 따라가는 삶이 미국에서 말하는 우성향이고, 이게 바로 미국이 세계 최강대국이 된 비결입니다. 도움이 되셨기 바랍니다.